안녕하세요. 이나인입니다. 십이월의 순우리말이 매듭달이라고 합니다. 한 해의 끄트머리 달이라는 뜻인데요. 지난 시간들과 지금 그리고 다가올 시간의 매듭을 잘 이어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책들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 베스트셀러는 남에게 보여주려고 인생을 낭비하지 말랍니다. 누구나 행복을 추구해야 한다는 행복론은 논쟁이 필요 없는 당연한 명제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전제에서 모든 불행이 생겨난다고 말하는데요. 그는 행복하게 산다의 본래 의미는 덜 불행하게, 즉 참고 견디며 살아가는 것이라는 인생의 지혜를 전달합니다. 현재 불행으로 괴로워하는 사람들이라면 지금을 살아갈 힘과 행복을 추구하는 다른 방식을 깨닫는 기회를 얻어가기 바랍니다. 두 번째 베스트셀러는 무너진 자세를 바로 세우는 기적의 자세 요정입니다. 국내 최초 백삼십만 체형교정 전문가 자세요정이 쓴 책인데요. 다친 적도 없는데 몸이 쑤시거나 자고 일어나도 몸이 찌뿌둥한 일상이 계속된다면 자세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자세요정 동작의 장점은 짧은 시간, 간단한 동작만으로 즉각적인 개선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건데요. 몸의 정렬을 바로 세워줄 호흡의 기본부터 목과 등, 어깨, 허리, 골반, 무릎의 올바른 사용법 등 자세요정의 동작을 배워보기 바랍니다. 세 번째 베스트셀러는 메리골드 마음 세탁소입니다. 우리는 가끔 시간을 되돌려 과거로 돌아가 후회했던 일을 되돌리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 일을 지워버리는 게 현명한 선택일까요? 한밤중 언덕 위에 생겨난 조금 수상하고도 신비로운 세탁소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그린 힐링 판타지 소설입니다. 조용한 마을에 마법처럼 등장한 세탁소를 오가는 사람들의 갖가지 사연과 속 깊은 대화를 통해 세탁소 주인 지은의 내면에 찾아오는 변화를 따뜻한 시선으로 그려냈습니다. 네 번째 베스트셀러는 잘 잃어야 잘 번다입니다. 사천삼백만 건의 매매 분석을 통해 투자 실패의 원인을 규명한 책입니다. 매매는 겉으로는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데 그 이유가 건강하지 못한 정신적 사고 패턴 때문이라고 단언합니다.
이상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실패를 포용하면서 가장 잘 잃는 투자자가 되는 길을 따라가다 보면 시장을 더 잘 이해하면서 투자자로서 성공이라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번 주 추천 도서는 내가 죽으면 장례식에 누가 와줄까입니다. 우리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한정된 시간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헤어짐을 반복합니다. 누군가는 내 힘듦을 알아주고 누군가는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측할 수 없는 관계에 쉽게 흔들리기보단 나의 행복에 집중하라고 저자는 말하는데요. 관계에 지친 모든 사람들이 책 속에서 따스한 위안을 얻어가길 바랍니다. 마음을 다해본 사람은 알고 있다. 붙잡으려 애를 써도 잡히지 않는 사람이 있는 한편 무슨 일을 하더라도 평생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이 있다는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관계에 있어서 모든 마음을 다하는 편이다. 살아가면서 떠나간 사람에 대한 아쉬움을 덜어내고자 언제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차피라는 생각을 염두에 두면 마음이 편해진다. 내 사람에게 더 집중할 수 있고 그래서 더 사랑할 수 있게 된다. 마음도 관계도 사랑도 모든 걸 쏟아냈을 때 비로소 그 진가를 깨달을 수 있다. 스스로에게 내가 죽으면 장례식에 누가 와줄까란 질문을 던져 많은 이들의 마음에 작은 파동을 일으켰던 내가 죽으면 장례식에 누가 와줄까가 새 옷을 입고 독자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불안함과 흔들림의 연속 안에서 스스로를 지탱하며 살아가야 하는 현대사회에서 다양한 관계는 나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지팡이가 되어주기도 하고 나를 넘어뜨리는 강한 바람이 되기도 합니다. 넘어짐은 나아가고 있음의 반증이라 여기는 저자는 고통 없인 아무것도 없으니 불안해하지 말고 마음 편히 겪어내기를 바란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 신작 도서는 월급쟁이 이피디의 사생활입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등을 연출한 이피디의 첫 에세이입니다. 시사교양 피디로 살면서 경찰청과 부검실, 구치소를 들락거리고 밤샘은 기본이고 제 시간에 퇴근을 해본 적도 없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계속 피디를 하는 건 일이 너무 재밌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동안 방송쟁이로 살면서 그가 만난 사람들, 취재를 하며 느낀 슬픔과 이상한 감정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에 대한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 신작 도서는 남미 내 인생에 딱 한 번입니다. 쉽지 않은 남미 여행을 온 가족이 함께 삼십 일간 다녀와서 펴낸 책입니다. 저자는 솔직히 남미 여행이 재미없었다고 말합니다. 식사는 입맛에 맞지 않고 날씨도 변덕스럽고 재밌는 요소를 찾기 어려웠다는데요.
하지만 마추픽추, 우유니 사막, 리우의 예수상 등을 직접 보고 느낀 건 멋진 경험이었고 가족과 함께 이 경험을 오래도록 공유할 수 있어 값진 추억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삼십 일간 온 가족이 함께한 남미 여행의 기록을 만나보기 바랍니다. 세 번째 신작 도서는 연봉 일억 직장을 때려치우고 백수가 되었습니다인데요. 아마존과 삼성전자에서 근무한 경험을 바탕으로 인스타그램에 직장툰을 연재해 화제를 모은 민디의 그림 에세이입니다. 연봉 일억, 꿈의 직장 아마존을 그만두고 백수가 되기로 결심한 민디의 이야기는 일에 대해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공감을 얻었는데요. 이 책에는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길을 따라서 이십 대를 보내고 삼십 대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한 저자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재밌는 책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제오 기 인천광역시 마을 세무사 모집 안내입니다. 위촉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년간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까지고요. 첨부 파일을 작성해 팩스나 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지방세정책 담당관실 세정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투어 홈페이지 이용 만족도 설문조사 안내입니다. 설문 기간은 십일월 이십칠일 월요일부터 십이월 십칠일 일요일까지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이고요. 참여 대상은 인천투어 홈페이지 이용자입니다. 삼백 명을 추첨해 커피 기프티콘을 증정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관광마이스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자동차세 납부의 달 안내입니다. 가산금 등 추가 부담이 없도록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화요일까지 꼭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납세 의무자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현재 자동차 및 건설기계 소유자입니다. 납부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까지입니다. 납부 방법은 전국 모든 은행 창구 또는 씨디에이티엠기, 군구청 세무부서, 전화 에이알에스, 인터넷 위택스, 인천 이택스, 인터넷 지로, 스마트 위택스 앱, 모바일 지로 앱, 간편결제 앱, 카카오페이 등을 통해 납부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지방세정책 담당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한국전력공사 에너지 효율 향상 사업 안내입니다. 한국전력공사에서 이천이십삼 년 에너지 효율 향상 사업을 시행합니다. 사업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이며 예산 소진 시 종료됩니다. 사업 대상은 엘이디, 변압기, 화생제동장치, 복지시설 냉난방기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한전 인천본부 에너지 효율부 담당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리마을 어울림공간 양지탕 시범운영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운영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이십구일까지이며 어르신 건강증진 프로그램과 초등학교 아동돌봄 프로그램으로 운영됩니다. 유선 전화 접수 또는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수강료는 시범 운영 기간 중에 한해 무료로 운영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시민공동체과 마을지원팀 팔팔공 오구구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탄소중립 캠페인 안내입니다. 추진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십 개월간입니다. 시원한 탄탄제로 여름나기는 쿨맵시 착용하기, 실내 적정온도 유지하기, 절수기기 사용하기, 대중교통 이용하기, 재활용품 분리 배출하기, 음식물 쓰레기 이십 퍼센트 줄이기, 대기전력 차단하기 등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환경기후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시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시작 안내입니다. 대상은 어린이, 임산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며 접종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은 주소지에 관계없이 보건소 및 전국 지정의료기관에서 무료 접종이 가능하오니 해당 일정 중 가급적 이른 시기에 접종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 장애인 종합복지관 사이육 일삼팔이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장애인 활동지원사 양성교육생 모집 안내입니다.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 장애인 활동지원사 양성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중증 장애인을 대상으로 일상생활 보조와 자립생활을 지원합니다. 표준과정은 십오만 원, 전문과정은 십이만 원입니다. 전화 신청과 온라인 접수 신청 가능하고요. 복지관 홈페이지 활동지원사 양성교육란에서 온라인 접수 클릭 후 작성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 권익옹호지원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 발급 안내입니다. 본인 서명 사실 확인 제도란 인감증명제도와 동일한 효력으로 본인이 서명했다는 사실을 행정기관이 확인해주는 제도입니다. 발급기관은 전국 시군구청 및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본인이 직접 신분증을 제시해 본인임을 확인받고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수수료는 한 통당 육백 원입니다. 인천 시민의 심리 지원을 위한 마음건강 심리지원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 전세사기 피해 시민과 일반 시민 모두입니다. 연중 지원하며 마음건강검사, 심층상담, 종합심리검사 및 전문상담, 필요시 정신의료기관 외래 진료비 등을 지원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 정신건강복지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 및 주간보호센터에서 이용자를 모집합니다. 먼저 복지관 안내입니다. 인천거주 등록 시각장애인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며 첨부 서류는 장애인 증명서 및 복지카드 등입니다. 다음은 주간보호센터 안내입니다. 인천거주 육십오 세 이상 등록된 시각장애인 어르신만 이용이 가능하며 운영시간은 월요일에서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차량 송영 서비스를 운행합니다. 이용 문의는 복지관은 팔칠육 삼오공공 내선번호 오 번 상담사례 지원팀이며 주간보호센터는 팔칠육 삼오공공 내선번호 칠 번 주간보호센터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 팔칠육 삼오공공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헌혈운동 참여 안내입니다. 헌혈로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영웅이 되어주세요. 따뜻한 지역사회 만들기, 바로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 주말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헌혈의 집 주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성아동 안심지킴이집 운영 안내입니다. 미추홀구가 여성아동 안심지킴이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위험 상황이 발생하면 안심지킴이집 간판이 부착돼 있는 이십사 시간 편의점으로 대피하세요. 운영 내용은 안전대피, 경찰 신고, 안심 귀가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이십사 시간 연중 운영하며 접수 방법은 세븐일레븐, 씨스페이스, 미니스톱, 씨유, 지에스 이십오 시 등 여성아동 안심지킴이집 간판이 부착돼 있는 이십사 시간 편의점과 여성 권익시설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여성가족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미추홀구 가정육아 활성화 지원사업 안내입니다. 부모 역량 강화 및 영유아 가정의 복지 증진을 위해 가정양육에 필요한 인천 맞춤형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교육 대상은 관내 영유아 및 동반 보호자고요. 교육 장소는 관내 아이사랑 꿈터 및 미추홀구 육아종합지원센터입니다. 신청 방법은 미추홀구 육아종합지원센터와 아이사랑 꿈터 사이트에서 접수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육아종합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 시각장애인에게 희망의 빛을 밝혀주는 든든한 후원자를 모집합니다. 후원금 및 생필품과 식료품 등을 후원하면 되며 후원 계좌는 국민은행 이삼칠 공일 공사일육 일공육입니다. 후원금과 후원 물품은 저소득 시각장애인을 위한 생계비, 교육비 등 자립생활 지원 등에 쓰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 기획홍보팀 팔칠육 팔오공공 내선번호 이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위탁부모 모집 안내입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인천가정위탁지원센터에서 위탁부모를 모집합니다. 친부모의 돌봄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따뜻한 가정이 되어주세요. 아이들에게 가정은 세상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가정위탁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엔아이비 남인천방송 고객 서비스 안내입니다. 엔아이비 남인천방송은 고객을 최우선으로 하는 서비스 정신을 바탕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 상담 접수 및 가입 신청 콜센터 운영 시간은 평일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까지이며 일요일과 공휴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엔아이비 남인천방송 고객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고용센터와 함께하는 엔아이비 구인구직 정보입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인천고용센터 공삼이 사육공 번에 사구오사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웅정밀에서 프레스기 및 절단기 조작원 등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도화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사십만 원에서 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주식회사 이치방 코리아에서 일식 조리사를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관동 이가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팔십만 원에서 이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주식회사 풍경에서 간판 제작 설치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도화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삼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주식회사 현대신성모터스에서 자동차 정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이십만 원 이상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주식회사 에이스전력에서 기타 전기, 전자설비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옥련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주식회사 아산코리아 분체에서 금속제품 도장기 조작원 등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이며 급여는 월급 삼백오십만 원에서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주식회사 일성 자동화 시스템에서 용접 사상원 및 보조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남촌동이며 급여는 월급 삼백삼십만 원 이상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주식회사 동주 씨알에스에서 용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송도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육십만 원 이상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이십구일입니다.
디자인그룹 풍경에서 도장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도화동이며 급여는 연봉 이천팔백만 원에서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주식회사 다산에서 배송납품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삼십만 원 이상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주식회사 리튬코리아에서 제품 광고 영업원 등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이며 급여는 월급 삼백만 원 이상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주식회사 베코미트에서 배송납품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수산동이며 급여는 월급 이백팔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입니다. 접수 마감일은 이월 삼일입니다. 이상으로 인천고용센터와 함께하는 엔아이비 구인구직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업체명과 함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고용센터 공삼이 사육공 번에 사구오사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에 소개하실 내용이 있으신 분은요. 전화 이삼공 일사공팔 엔아이비뉴스 골뱅이 엔아이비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유익하셨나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롭고 알찬 정보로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인사드리겠습니다.